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 번호 여섯 개를 저희와 함께 만들어 봐요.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누르시고 저희를 따라오세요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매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찾아뵙는 로또 당첨번호 만들기 길레잡이 수저 수표입니다. 오늘은 백사십일 번째, 그리고 이번 주는 천백사십육 회, 추첨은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오 분 MBC에서 방송합니다. 우선 네 가지 단계 피디씨에이로 구성했습니다. 첫 번째 단계 P는 플랜입니다. 마흔다섯 개 번호를 세 종류의 어장으로 분류하는 작업이에요. 이번 주 A어장은 열일곱 개, B어장은 스물두 개, C어장은 여섯 개입니다. 두 번째 단계는 D, Do 행동입니다. 고래를 잡으려면 그물 설치를 잘 해야 되겠죠. 이번 주에도 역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열두 가지 그물 중에 당첨 확률이 높은 여섯 가지를 추천합니다. 일사일오공 이삼일 그물과 이사공 삼삼공 일삼일입니다. 각각에서 걸려들 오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은 십일, 십, 십사 퍼센트와 팔, 구, 십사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 제외시키는 열다섯 개의 번호는 A어장에서 번호 여덟 개, B어장에서 번호 다섯 개, C와 나어장에서 번호 두 개입니다. 세 번째 단계는 C, 체크입니다. 지난주와 지지난주 결과 보고서요. 지난주 천백사십오 회에서는 저희들 공오일 그물에서 나왔습니다. B어장에서 번호 다섯 개, C어장에서 번호 한 개입니다. 저희는 천백사십사 회에서 오 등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. 네 번째 마지막 단계는 A 액션입니다. 당첨번호 여섯 개를 만든 순서예요. 자, 여기 보이는 이 화면은 저희 엑셀 무작위 당첨번호 생성기입니다. 빨간색 버튼은 한번 누를 때마다 오십 회의 랜덤화 작업이 이루어지도록 미리 설정을 해놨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주에는 이, 삼, 일 그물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들 이, 삼, 일 그물은 A어장에서 분류된 번호 중에 이번 주 번호 여덟 개를 뺀 아홉 개의 번호를 가지고 그 중에서 두 개를 골라 A와 B열에 기록을 하고, 같은 요령으로 B여장은 어, 이번 주에 제외된 다섯 개 번호를 뺀 열두 개의 번호 중에 세 개를 골라 그 데이터를 씨디 이열에 기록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C 플러스 나오장에서 어, 번호 두 개를 제외한 아홉 개 번호 중에 한 개의 번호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F열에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게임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사, 십오, 십, 일, 삼십오, 삼십일입니다.
두 번째 게임.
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십팔, 십이, 구, 십, 삼십오, 십일입니다.
한 게임 더 해볼게요.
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사십일, 사, 이십사, 십, 팔, 육입니다.
자, 네 번째에서 마지막 열 번째 게임도 같은 요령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삼 등 이상 나오는 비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매주 오십 게임 해라. 그리고 그물은 당첨 확률이 제일 높은 이, 삼 일 그물을 선택을 해라. 그리고 오십 게임을 같은 번호로 일 년 이상 이십사 개월 정도 유지하면 여러분 중에 무려 십오 퍼센트 이상은 삼 등 이상 꼭 당첨될 확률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저희 방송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그렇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다음 다음 주 수저방송도 기다려주시죠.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번 주에도 훨씬 높아진 당첨 확률을 가지고 고액 당첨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 다음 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 다시 돌아옵니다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